네, 반갑습니다. 엠월드 정기사입니다. 네, 오늘 엠월드 정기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에서 출시된 올뉴쏘렌토 어, 이 점 이 이천이백 씨씨 차량의 디젤입니다. 그리고 이륜, 어, 현재 이 차량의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차량은 지금 이제 화이트톤, 예, 화이트톤 snow white pearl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고, 어, 현재 주행거리는 육만 이천칠백삼십육 킬로미터, 곧 있으면 육만 사천 킬로미터대 이제 도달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은 백 퍼센트 지금 현재 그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이천십육 년 구월 최초 등록된 차량입니다. 네, 우선 이 차가 신차 출시될 때 대략 한 삼천삼십만 원, 삼천만 원대 이제 차량으로 출고가 됐고요. 어, 외관에도 이제 그, 어, 엘이디 리피터 일체형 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코너링 램프, 예, 코너를 돌 때 이제 라이트도 같이 핸들과 같이 돌아가는 이제 비춰주는, 어, 운전자 시야를 좀 더 밝게, 어, 넓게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뭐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 보시다시피 십구 인치, 예, 크롬 휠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우선 이 차량은, 어, 먼저 외관을 먼저 한번 살펴본 후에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 어, 항목들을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는 마찬가지로 이제 사고가 없기 때문에 사고 영상은 오늘, 어, 촬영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외관 영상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탑승을 했습니다. 항상 운전석 문에는 예, 전좌석을 컨트롤할 수 있는 어, 윈도우 컨트롤 스위치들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사이드미러 어, 접이가 있습니다. 버튼이. 그리고 사이드미러 어, 위치 조정 버튼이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어, 조명들, 예, 밝기 조정들이 들어가 있고요. 미끄럼 방지. 이 차는 지금 현재 차선 이탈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어, 빠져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없습니다. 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예, 우드 쪽으로 우드, 예, 우드로 이제 되어 있고요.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과 일반 모드, 그리고 어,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겠습니다. 계기판은 현재 주행거리 육만 이천칠백삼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곧 있으면, 어, 이제 육만 삼천 킬로미터대를 이제, 어, 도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 상단에 보시면은 이심, 어, 하이패스 이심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내비게이션, 그렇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제 조향, 핸들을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이제 위치 표시가 나오기 때문에, 예, 후진할 때 좀 더, 어, 능수능란하게, 어, 하기 쉽도록 잘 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버튼, 예, 스타트 버튼 키가 있고요. 그리고 키도, 키도 현재 두 개, 예비 키와, 예, 본키와 두 개 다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듀얼, 어, auto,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통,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그 옆에는 열선 시트, 예, 동일하게 운전석과 조수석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핸들 열선, 하단에 보시면은 이제 십이 볼트 시가잭 두 구가, 그리고 aux 단자 유에스비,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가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stop and go, 예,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뒷좌석으로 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에 탑승을 했고요. 그리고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예, 이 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우측과 좌측 모두, 예, 들어있는 상태고요. 작동도 정상 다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제 센터 쪽에, 어, 송풍구가 있고, 그 밑에는 또 유에스, S, 그 유에스비, 예, 단자와 그리고 십이 볼트, 예, 단자가 있습니다. 이 차는 마찬가지로, 예, 다 분화 시트, 분화 시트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항상 말했듯이, 예, 패밀리카 그리고 차박 가능한 차량이고, 그리고 트렁크 공간을 좀 더 활용적으로 이 열까지 모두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로 트렁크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에 보시게 되면은 네, 다 접히도록, 접히게끔 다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예, 널찍한 트렁크 공간. 예, 요즘 캠핑 많이 다니시죠? 캠핑 용품. 그래도 줄인다 줄인다 해도 계속 짐이 불어나기 때문에, 예, 이 정도 사이즈면은 어느 정도 캠핑 용품은 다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캠핑의 묘미는, 예, 테트리스죠. 예, 얼마나 짐을 잘 차곡차곡 쌓아놨느냐에 따라서, 어, 차량에 짐을 얼마나 실을 수 있는지, 예, 좌우가 됩니다. 일단 실내 인테리어와 각종 옵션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 멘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기아에서 출시된 올뉴쏘렌토, 어, 이 점 이 디젤 차량이고요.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을 한번 살펴봤는데, 어, 일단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도 사고가 없다는 점, 예, 굉장히, 어, 좋은 차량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들어 계속 에스유브이 차량만 지금 계속 이제 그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에스유브이를 찾는 고객님들이 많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절도 계절인 것이고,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패밀리카, 가족들이 함께, 어, 안락한 공간으로 여행을 같이 함께 떠날 수 있는, 어, 그런 패밀리카를 많이 선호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스유브이 차량이, 어, 많은 판매가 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이제 차량을 소개를 하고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엠월드정기사 고객님께 최고의 차를, 어, 보답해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상 엠월드정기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